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로 5절 말씀, 신약성경 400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로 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동선교회 모든 지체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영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귀경된 부드러운 마음밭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심기울 때에 그 말씀에 아멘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삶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끝까지 가는 믿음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우리가 누군가에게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지내다가 그 사람에게 실망하는 경우가 언제일까 생각해 보니까 아마도 그것은 그 상대방이 어딘가 모르게 변했다고 우리가 생각되었을 때일 것입니다. 무엇인가 처음과 행동하는 태도나 어떠한 말씨 또 어떠한 눈빛 이런 것들이 달라졌다고 느껴질 때, 그리고 나를 대하는 어떠한 상황들, 그것들이 달라졌다고 느껴질 때에 우리가 그 사람에게 실망하게 되고 또 거리를 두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베소 교회에도 처음 모습과 달라진 그런 변화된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읽은 말씀 계시록 2장 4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네, 이들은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하십니다. 처음에 이들은 복음을 듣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었습니다. 네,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이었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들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을 우리가 보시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네, 이제 성령으로 충만해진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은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힘쓰면서 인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들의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2장 1절, 계시록 2장 1절에서 2절에서 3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네, 우리는 내가 어떠한 수고한 것을 누군가가 알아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인정받고 싶은 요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나의 수고를 누군가 알아준다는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더구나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 복음을 위해서 참고 인내한 것, 그리고 거짓된 복음을 따르지 않은 것 모두를 다 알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이것은 얼마나 축복의 말씀입니까? 그런데 문제는요, 그들이 이제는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정적이었고 충성과 헌신의 삶을 살았던, 그리고 믿음을 위해 참고 인내하던 수고와 고난의 삶을 이제 이들은 버렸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계시록 2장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은혜 받은 것으로, 또 주님의 능력을 한번 경험해 본 것으로, 기도 응답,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문제 몇 번 해결된 것으로 무엇인가 대단하다고 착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이 이제 다 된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도 기도 응답 받아봤어. 나도 그런 거 다 해봐서 다 알아 하면서 어깨를 으쓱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읽었던 이런 말씀이 기억이 나요. 우리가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우리가 경험했던 작은 기적이다 라는 말입니다. 네, 체험적인 신앙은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주는데 무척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혜를 그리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일수록 더욱 겸손히 주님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더욱 민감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이 경험한 것에 안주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서게 되는 죄를 짓게 되고 맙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코리 텐붐 여사는 자신의 책에서 내가 저지르고 있던 진짜 죄는 사람들을 돕고 변화시키는 힘이 바로 나에게서 나온다고 여겼다는 것이다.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건 나의 완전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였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읽었습니다.
예, 이 코리 텐붐 여사는 구치소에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모르게 그 일을 자신이 했다고 여겼던 것을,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가 있게 되었던 것을 깨닫게 됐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 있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 대신 자신이 경험했던, 이전에 경험했던 체험들이나 그리고 자신의 감정들을 의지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 묻지 않게 되고 스스로 판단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우리는 그런 사례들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출애굽 당시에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이전에 자신이 경험했던 대로 반석을 힘껏 내리쳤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의 입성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경험을 의지한 모세의 행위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자리에서 그러지 못했고, 그는 자신이 누릴 수 있었던 그 땅을 그저 바라만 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던 것입니다. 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모세가 반석을 내리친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반석을 내리치는 순간 그곳에서는 물이 터져나왔고 온 백성이 갈증을 해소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네, 그것은 그가 행했던 방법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순종의 문제에서 모세는 실패했던 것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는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먼저 그 모든 민족들 중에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왕이 되었을 때에 겸손하고 온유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백성을 다스려야 했던 왕의 위치에서 그는 어느 순간 자신의 부와 명성에 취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합니다. 그는 전리품을 살려두고 그리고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려고 해요. 그 결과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고 말았습니다. 일생 동안 악신이 그를 괴롭혔고 그리고 열등감에 시달리면서 자신의 충신이고 또 사위이기도 했던 다윗을 죽이기 위해 쫓아다니느라 자신의 생의 대부분을 허비하다가 전쟁에서 아들들과 함께 몰살을 당하게 되고 맙니다. 한편 성경에서 열왕기 중에서 대대적으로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요시야 왕, 그는 당시에 불순종과 또 불신앙으로 가득했고 우상숭배가 득세했던 이스라엘 민족, 그 백성들을 말씀으로 개혁하고 우상을 제거하면서 대대적으로 나라를 재정비하고 그리고 다시 성전을 정돈하여서 유례 없이 성대한 유월절을 지키게 된 왕이었습니다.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두도록 그렇게 돌이킨 왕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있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그는 애굽 왕 느고와 앗수르 왕의 전쟁에 참여하여서 죽음을 맞이하고 말게 됩니다. 역대하 35장 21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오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아멘. 그런가 하면 35장 22절 하반절 말씀도 보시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요시야 왕은 죄송합니다. 네, 요시야 왕의 죽음은 애굽 왕 느고를 통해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을 듣는 대신에 그는 오히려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 변장을 하고 전쟁에 나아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요시야 왕의 죽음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던 것입니다. 네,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님께 겸비하고 순종하던 그런 처음의 믿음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은혜를 경험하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자신이 이전에 체험했던 경험을 따라서 행하고 자신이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행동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올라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어지고 촛대가 옮겨짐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것을 경계하면서 고린도전서 9장 29절, 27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네, 우리는 항상 나를 쳐서 복종하면서 주님 앞에 겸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민감하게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세 인물 중에서 사울과 요시야 왕과는 다르게 촛대가 옮겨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 있지요. 그는 모세였습니다. 그는 비록 가나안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고 죽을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그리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 또 말씀에 따라 죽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모세와 그 사울과 요시야 왕의 차이점은 무엇이었던 것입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모세가 그 일로 인해서 회개했다는 직접적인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이후에 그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았음을 볼 때에 우리는 그 사실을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보내고 있습니다. 계시록 2장 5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네, 모세가 하나님께 다시 돌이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촛대를 옮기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비록 그의 불순종으로 인한 그러한 죄의 대가는 치루었더라도 그가 일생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그 일생을 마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은 믿음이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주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가 주 앞에 겸비하며 서 있는 믿음이기를 바랍니다. 혹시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을 처음 만났던, 주님을 처음 사랑하고 믿게 되었던 그때를 회복하게 되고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신실한 믿음의 삶을 이어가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